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세 번째 방북을 마쳤습니다. 싱가포르 회담 이후 처음으로 북미 간의 고위급 회담이 성사됐지만 양측이 확연한 입장차만 보인 것 같습니다. 전문가 모시고 이번 방북 성과와 앞으로 또 비핵화 협상 전망 짚어보겠습니다.
네, 신범철 아산정책연구원 안보통일센터장 그리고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폼페이오의 이번 방북 일정 환대 속에서만 시작된 거 아니냐. 아, 근데 일정이 정말 깜깜이었던 것 같습니다. 베일 속에서 진행됐다고 하는데 아, 동행한 이 취재 기자들 입을 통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자신이 머물 숙소는 물론이고
예.
네.
일정이 어떻게 전개될지 몇 시간 뒤에 일정까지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이번 방북 일정이 진행이 됐다. 이렇게 지금 기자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어떤 자신들의 나라가 굉장히 좀 풍요하고 잘 살고 있다라는 부분은 이제
예.
음.
국제사회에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이 엿보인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는데요.
네.
그 폼페이오 장관이 머물던 숙소에는 이제 과일 바구니가 놓여졌고 그 과일 바구니 안에는 뭐 바나나, 포도, 배 이런 과일들이 담겨 있었는데 비올 때마다 바로바로 이렇게 채워졌고 또 기자들도 그렇고 이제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평면 스크린 티비에서는 비비씨 방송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게스트하우스 숙소에서 김일성, 김정일의 어떤 초상화 이런 것도 볼 수가 없었고 거리에서는 미국을 비판하는 그런 구호들도 과거와 달리 볼 수 없었다.
예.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치열한 북미 간의 신경전을 보여주는 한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기자들이 이번에 정말 트위터로 실시간으로 이 회담 모습을 공개를 했는데 특히 영상 가운데 폼페이오 장관과 성김 대사가 회담장 밖에서 대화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음.
이게 뭐 도청 우려 때문이라면서요?
그렇습니다. 백화원 영빈관 하면 뭐 전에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 등이 머물렀던 그야말로 북한으로서는 최고의 이제 국빈이 머무는 그런 장소인데
그렇죠.
네.
거기에 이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숙소를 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 안에서 대화를 하지 않고 밖에서 이제 성김 대사와 대화하는 이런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그런 부분은 결국 이번 협상이 이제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나오고 있네요. 네.
서로 지금 밖에서 아주 선글라스 쓰고 대화를 하고 있죠.
음.
치열하게 북미 간의 어떤 신경전을 펼치면서 정보전까지 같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안에서 얘기를 하면 혹시 이게 도청의 우려가 있다, 아, 이런 판단 속에서 밖에 나와서 저렇게 조용히 또 서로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지금 나왔습니다.
음.
예.
네.
자, 폼페이오 장관 이번 방북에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일, 이 차 때는 만났었는데요. 아, 김영철 부위원장과만 회담을 가졌는데 아, 시작은 화기애애했습니다. 협상 테이블에 오간 당시 발언 잠시 듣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Thank you for the accommodations in this unpack of the work that we do, the path towards complete denuclearization and building the relationship between our two countries is vital for a brighter North Korea and the success that our two presidents demand of us.
자, 저 자리에서는 덕담이 오고 갔지만 폼페이오가 떠난 지 다섯 시간 만에요. 아, 북한 외무성이 이례적으로 반박 성명을 내고 불만을 아, 정말 쏟아냈습니다. 좀 우려되는 부분이고 폼페이오 장관이 한 이야기와 북한의 반응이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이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폼페이오 장관의 설명과 달리 이번 방북 협상은 성과가 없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자신이 직접 협상을 주도했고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진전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한쪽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결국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
네.
아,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전반적인 비핵화의 시간표라든가 아, 신고와 검증, 그러니까 자신이 이야기했던 대로 전반적인 큰 틀 속에서의 조속한 비핵화 방안을 아, 이뤄내기 위한 접근을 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북한이 정면으로 반박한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야기했던 단계적이고 동시적인 조치로 가자.
네.
그런데 이 단계적이고 동시적인 조치의 내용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 미사일 엔진 실험장 하나 폐쇄하는 것을 협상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미국이 종전선언을 해주는 것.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협상을 하고 그때마다 교환 가치로 나가는데 아, 이런 식으로 비핵화 협상에 진전된다면 나중에 협상의 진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왜냐?
네.
북한이 갖고 있는 뭐 삼백 개나 사백 개 된다는 핵시설이나 이런 걸 일일이 협상하다 보면 시간도 엄청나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나중에는 미국이 제공할 게 없습니다. 이미 연합군사훈련을 중단했고 아, 그다음에 뭐 전략자산을 철수한다든가 한 발 더 나아가면 뭐 주한미군 감축해준다든가 이런 걸 하면 더 이상 제공할 것이 없거든요.
네.
따라서 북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러한 방식으로의 협상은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이 뭐 그것이 아니면 협상이 마치 안 될 수 있다. 저는 깜짝 놀란 부분이 자신들의 확고부동했던 비핵화 의지가 변할 수 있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서 아, 북한이 확실히 시간 끌기 또는 나중에 비핵화 판을 깬다는 그런 명분을 쌓고 있구나 하는 우려를 하게 되는데요.
그죠. 예.
예.
어, 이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지 못하고 돌아온 것도 그 폼페이오 장관이 김영철 부위원장에게 제시한 뭐 보상이라던가 반대급부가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도 있을까요?
예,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미 칠월 이일 날 백악관의 샌더스 대변인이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북을 발표할 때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고 비핵화를 논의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돌아와서 아, 원래 예정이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예, 그것은 약간 자기의 변명이라고 생각하고요.
절대 기대하지 않았다. 네. 변명. 네.
아, 뭐 북한이 김정은 위원장 면담을 주선하지 않은 것은 결국 폼페이오 장관이 가져온 협상 카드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이고, 자신들의 요구사항, 그러니까 단계적이고 동시적인 그러한 살라미적인 협상을 받지 않는다면 앞으로 이러한 것이 속도감 있게 진행될 수 없다는 점을 미측에 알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자, 유해송환 문제를 매듭짓지 못한 것도 좀 안타까운 문제인데, 아, 빅터 차 얘기는 유해송환 지원, 북한이 대가, 아, 이 지원을 어떤 대가를 원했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자, 그리고 뭐 동창리 미사일 엔진 시험장 폐쇄되는 것도 우리는 폐쇄된 거 아닌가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아무런 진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사실 미측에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유월 십이일 정상회담 기자회견에서 미사일 실험장, 엔진 실험장을 폐쇄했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과거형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것이 이미 북한이 약속한 것이고 진행이 되었거니 저희는 그렇게 믿었던 거죠. 그렇지만 북한의 입장을 보면 그것이 앞으로 협상의 대상인 거죠.
그렇죠.
또 그것에 상응하는 미국의 보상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과거 우리가 선제적인 신뢰 구축 조치로 제시했던 한미연합군사훈련 중단조차 과거의 일이 돼버렸습니다.
예. 맞습니다.
굉장히 폄하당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예.
예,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그것은 아, 가역적인 조치다.
음.
자기들의 오히려 풍계리 핵실험장 폐쇄가 오히려 더 큰 문제다.
예.
이런 식으로 북한이 아, 그러니까 연합군사훈련 중단을 폄하했는데, 아, 이러한 저 지금까지의 협상 진행 과정을 보면 미국도 북한을 제대로, 북한의 전략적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음.
네.
새로운 협상 전략을 구사해야 된다.
음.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끌려갈 것이다. 아, 그렇게 봅니다.
야, 저 풍계리 저 그 실험장 같은 경우는 반 정도는 더 이상 쓸 수 없을 폐기 용도밖에 쓸 수 없는 그런 거 폐기해놓고 이렇게 생색을 낼 수가 있나요?
유해, 네.
예, 그렇습니다.
아.
풍계리 실험장도 이미 북한이 여러 여섯 차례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요.
예.
이번에 협상 대상이라고 하는 미사일 엔진 실험장도 북한이 백두급, 그러니까 삼일팔 엔진이 성공해서 어, 그 발사체의 사거리만큼은 인공위성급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런 것을 이렇게 이제 협상 카드로 하나씩 내놓으면서 우리 보고는 많은 것을 양보하라는 북한의 협상 전술을
그렇네요.
네.
정확히 바라봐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예.
생색을 잘 내는 것 같습니다.
비핵화 협상의 곁가지로 여겨졌던 문제조차도 합의를 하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렇죠. 예.
폼페이오 장관의 발걸음이 참 무거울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는 이제 북한 외무성의 비난에 대해서 우리 요구의 강, 우리의 요구가 강도 같은 거면은 전 세계가 다 강도다 이렇게 맞받아치기도 했고 또 베트남에 도착해서는 베트남의 기적이 북한의 기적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당근과 채찍, 강온 전략을 좀 다시 한번 뭐 발언을 통해서 보여준 것 같은데 미국의 전략이 좀 수정될 필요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강온 전략을 또 꺼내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맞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베트남 재계 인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어, 북한에 대한 모델 일종 베트남 모델을 언급을 했습니다.
Recently, the U S
네.
And that our combined defense posture will remain ironclad.
그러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제 미국과 베트남이 수교를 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적대 관계를 청산하고 경제 건설의 길로 지금 성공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베트남을 어, 칭찬을 하면서 북한이 이 기회를 잡으면 베트남의 기적이 북한의 기적이 될 수 있다.
We had detailed and substantive discussions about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얘기를 했고요. 반면 일본에 도착해서 어, 한미일 삼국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고노다로 어, 일본 외무상과 만났을 때는 어, 미일 동맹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북한에 대한 최대의 압박, 아, 이 부분을 유지하는 것을 포함한 건설적인 논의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그렇다면 지난 유월 십이일 어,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최대 압박이라는 용어 자체를 미국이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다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최대 압박을 유지하면서 어, 북한이 개혁개방의 길로 베트남처럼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
예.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압박은 계속될 것이다 라는 일종의 이제 당근과 채찍을 여전히 유지하는 뭐 그런 전략을 펼친 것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어, 일박 이일이니까 이틀째 일정 가운데 신문에 보니까 김영철이 어제 대화 생각에 참 잘 못 잤죠. 그러니까 어, 폼페이오 장관이 아니요, 잘 잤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신경전이 있었다고 하는데, 자, 김영철 부위원장이 북한의 이 밝은 미래는 결코 미국이 가져다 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공개적인 한 발언 배경에는 뒤에 중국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발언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 뭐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어찌되었든 자주적인 노선을 걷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도와준다고 해서 그것을 그대로 수용하진 않는 거죠.
예. 그렇겠죠.
그런데 북한이 그러한 얘기를 또 공개적으로 하진 않습니다. 상황에
그렇죠.
네.
따라서는.
예.
아, 미국과의 대화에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지 않아왔는데 이번에 그렇게 기자 있는 자리에서 일부러 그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공개적으로 했다는 것은 아, 북한이 과거에 비해서 여건이 훨씬 개선됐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다고 보고요. 그 배경에는 역시 중국과의 그런 협력이 있지 않나. 세 차례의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미 중국의 대북제재 이행은 조금 더 완화된 것으로 보이고 북한에 대한 관광도 재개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북중 간 교역이 활발해지고 있다는 여러 가지 보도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보다 미국과의 협상에 있어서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는 그러한 과정에 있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비핵화 협상은 난항을 겪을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 가능합니다.
네, 미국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은 또 북한이 이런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게 중국이, 중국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종전선언 문제를 보면요. 북한은 종전선언부터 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미국은 비핵화가 먼저다 이렇게 입장이 좀 다른데요.
음.
청와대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가운데 사실 종전 선언은 뭐 북한 체제 보장의 첫 단추인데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어, 이번에 북한이 종전선언을 이렇게 제기한 것은 사실은 시간 끌기를 위한 구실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아, 네.
왜냐하면 지금 종전선언과 관련해서 아, 과거 아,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 어떻게 기술되어 있습니까? 남북미 삼 자 또는 남북미 중 사 자 종전선언을 연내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 자로 할지 사 자로 할지조차 정해지지 않습니다. 그 당사자가 뭐 해야지 그 다음에 종전선언에 어떠한 내용을 담을 것인지 논의가 돼야 됩니다. 그것을 삼 주 안에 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북한이 아, 이것을 갖다가 자신들의 미사일 엔진 실험장 그것과 협상 가치로서 저, 교환하고 그것도 칠월 이십칠일 날 하자고 이야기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종전선언을 얻어내기 위하기보다는 아, 미국으로부터 어떻게 미국의 아, 거절을 유도하고 그것으로서 미국을 비난하기 위한 그러한 구실로 만든 것이 아닐까.
네.
실질적으로 칠월 이십칠일 날 종전선언을 하려고 하면 우리에게 이미 전달을 해야 합니다.
음, 그렇군요.
음, 네.
자, 이제 공은 뭐 워킹 그룹이 진행할 후속 협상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을 세 번이나 방문을 해서 이야기를 끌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운데, 아, 과연 성김, 최선희 라인이 다시 가동됐을 때 뭐 어느 정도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좀 걱정스럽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의 어떤 합의 같은 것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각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워킹 실무그룹 차원에서 논의하면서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그렇죠.
네.
위에서도 그렇게 합의가 안 되는 상황에서 과연 밑에 외교 라인이 그 부분을 전격적으로 합의를 이뤄내는 이러기는 상당히 좀 어렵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북미 간 협상에서 상당히 좀 난항이 예상이 되고 시간이 좀 더 계속 지체되는 쪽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그 김영철 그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만남 속에서도 어, 최선희 외무성 부상과 이제 성김 대사가 배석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 이른바 북미 간의 워킹 실무그룹을 구성을 할 때도 양측의 책임자가 성김, 최선희 이 라인이 가동이 되지 않겠느냐
음. 예.
네.
이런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불과 뭐 한 달 전만 해도 한반도 비핵화 장밋빛으로만 비춰졌는데 여러 가지 정황상 정말 꼼꼼히 따져봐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하나 체크를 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오늘 신범철 박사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